자, 보겠습니다. 서로 평행하지도 않고 0벡터가 아닌 두 벡터가 있어. 이렇게. 그치? AB 벡터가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P란 벡터가 얘는 3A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Q란 벡터가 우리가 자 A 더하기 2B 벡터 이런 식으로 정의되어 있어. 또 있니? R이란 벡터가 있는데 <clears throat> 얘는 <clears throat> 2A 플러스 KB 벡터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찾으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때 P 플러스 Q 벡터하고 그리고 Q 마이너스 R 벡터가 서로 평행하대. 그럼 이렇게 평행하도록 만들어주는 실수 여기 K 있지? 요 K 값을 구해라. 이게 문제야. 그치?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면 되냐 하면은 자, 우리 두 벡터는 뭐다? 두 벡터는 평행하니까 서로 무슨 관계? 실수배 관계이다. 그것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응? 맞아. 실수배 관계이다. 이것만 해주면 된다고. 그치? 그러면은 실수를 여기다 곱하든 여기다 곱하든 상관이 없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P 벡터는 실수가 다 공개돼 있고 R 벡터는 자, 실수가 K라고 이렇게 있는 거니까, 자, 실수를 갖다가 우리가 여기다 내지는 여기다 곱해야 되는데, 여기다 곱하면은 변수끼리 막 곱하는 이상한 형태가 돼. 문제가 어려질 수가 있으니까 쌤은 여기다가 T를 갖다가 이렇게 곱하도록 할게요. 그치? 그럼 이것이 바로 뭐야? 두 벡터가 평행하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얘를 만족하는 이 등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K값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PQ, QR이 AB 벡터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이것들을 먼저 대입해야겠지. 그러면은 T 한 다음에 자, P 벡터 자리에 3A 마이너스 B 넣어주고 Q 벡터 자리에 A 플러스 2B 벡터 넣어주고, 자는 자, 우리가 Q 자리에 A 플러스 2B 벡터 넣어주고 마이너스 R 벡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곱해서 넣을게. 그러면은 2A 마이너스 KB 벡터 이게 되겠지. 그럼 이제 요 안쪽에 식을 갖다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 자, 정리해 보니까 우리가 요 놈은 4A 벡터 이게 될 것이고 요 놈은 플러스 B 벡터 이게 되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요놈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A 벡터 이게 될 것이고 요놈은 정리해보니까 우리가 자, 이렇게 2 마이너스 KB 벡터 이런 식으로 묶을 수가 있겠다. 그치? 다 전개해보니까 그러면은 4TA 벡터 더하기 TB 벡터는 마이너스 A 벡터 더하기 2 마이너스 K B 벡터 이게 되는 거니까 A, B 벡터는 평행하자는 우리가 두 벡터니까 요 두 놈이 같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 A는 A끼리 요 실수가 같아야 되고 B는 B끼리 실수가 같아야 되겠지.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4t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고 t는 우리가 2-k다 이런 결론이 나오지. 그러면 이거 연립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건데 문제가 쉽네. 자, t는 뭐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4분의 1. 일단 t값부터 구해야겠지? 이게 쉬우니까. 그래서 이걸 여기다 이렇게 대입해 주면은 우리가 자 마이너스 4분의 1 2-k 이게 돼서 넘기고 넘겨보니까 k는 2 플러스 4분의 1, 즉 4분의 뭐가 되겠어? 9 이게 되겠지. 자, 좀 뭐 어렵지 않아가지고 좀 빨리 풀었어. 별거 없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행하다 이런 조건이 있으면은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은 이 두 놈이 평행하면은 서로를 등호로 연결해 놓고 한쪽에 실수를 곱해준다. 이런 식으로만 우리가 수식화 시켜주면은 문제는 상당히 쉬워질 거야. 되겠지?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쌤이 끄도록 합니다. 이렇게.